안녕하세요, 타타오입니다. 오늘 처용 이야기를 할 건데요. 처용의 부적이 있고 처용의 노래가 있고 처용의 춤이 있는데 오늘 저는 중점은 처용의 부적 이야기를 할 겁니다. 우선 부적이 효과가 있을까요? 부적의 효과를 믿는 분이 몇 퍼센트나 될까요? 궁금하네요. 제가 느낀 바로는 확연하게 효과가 있습니다. 바른 방법으로, 바른 재료에, 그리고 바른 지극한 마음으로 내린 부적은 효과가 있습니다. 긍정적 파동이 발산된다는 뜻입니다. 예전엔 파동이라는 걸 이해 못할 때, 그럴 때는 이게 미신인지 아닌지 뭐 이런 의미가 좀 더 애매했죠. 근데 지금은 모두가 파동을 알고 있고 인지하는 상태죠. 그리고 양자역학을 인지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부적이라는 세계가 더 주시가 되는 세계가 되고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왜 효과가 있는가? 그것은 파동계의 계약이기 때문입니다. 묘한 표현이죠. 우선 파동계라 함은 물질계를 넘어선 세계를 뜻합니다. 그 세계가 물질계보다 비할 바 없이 광대하죠. 심식의의 세계, 감정과 의식과 의지의 세계를 이제 심식의라고 하는데, 그런 세계가 어, 광대하죠. 물질계가 오히려 덜 현실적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당신의 세계에서는 무엇이 현실이고 무엇이 비현실인가요? 더 실감나는 쪽이 현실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더 쓰임새 있는 걸 현실이라 합니다. 쓸 수 없다면 비현실이죠. 우리가 지난 시절을 돌아보세요. 어린 시절, 유년기의 풍경이나 어떤 장면, 냄새, 그런 게 기억난다기보다는 그 시절 겪었던 사건의 감정이 훨씬 오래 깊게 리얼하게 남습니다. 나머지 기억들은 <laughs> 엄청나게 왜곡되곤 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다 물질계보다 상념계, 파동계의 영향을 받으며 살고 있는 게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하죠. 우리는 물질계 속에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거는 껍데기일 뿐이죠. 자, 그런데 그 세계, 파동의 세계 말입니다. 거기에서는 물질계보다 법이 훨씬 더 엄중한 거 아세요? 달리 말하자면 약속을 어기는 것은 엄한 책임이 따릅니다.
거기는 율려의 세계이기 때문이죠. 깊이 숨 한번 쉴까요? 여기는 숨쉬는 인문학입니다. 율려의 세계. 율려의 세계는 원리 원칙이 돌아가는, 우주의 섭리대로 돌아가는 그런 세상이란 뜻이죠. 반면 이 물질계는 지구 사바세계 물질계라 하는 이곳은 좀 유도리가 있습니다. 사실은. 어떤 잘못을 해도 그 업보가 훨씬 늦게 오고 천천히 오고 그 사이에 어떤 방법으로 그것을 또 조절하기도 하고 인간이 뭐 이런 등등의 유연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잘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신라시대에 어떤 약속을 한 그런 존재가 있었어요. 파동계의 특별한 존재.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역신입니다. 역신이란 전염병의 집단의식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낯선 표현인가요? 역, 이것은 이제 전염병을 뜻하는데 역병. 자, 이런 어떤 병균들 또는 바이러스, 박테리아 이런 존재들은 개미나 벌이나 해파리가 개별 생명체가 아닌 거 아시죠? 그들은 집단으로 움직입니다. 한 마리가 죽고 말고에 그다지 중요성을 두지 않아요. 더구나 더 미세한 병균들은 더욱더 개별 생명이 아닙니다. 그 전체 의식이 함께 유동하죠. 이 역신이 맡은 일이 있는데 이 세상에 다 맡은 일이 있어요. 사람들의 부정적 의식, 그것에 반응해요. 그래서 일정 임계점을 넘어서면은 몸을 파괴하거나 또는 정화하는 일입니다. 사람의 방어력이 강하면, 그리고 반성이 되면은 병을 겪은 후에 크게 성장하기도 해요. 병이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반면 방어력이 약한 경우, 또 반성이 없는 경우에는 그냥 몸에서 빠져나가 버리기도 해요. 그 에너지가. 그걸 죽는다고 하죠. 몸으로부터 영이 분리되는 것, 그것이 죽음이죠. 어떻게 보면 참 별거 아닌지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어, 죽거나 아니면 더 발전하거나 그 둘 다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의미가 있느냐? 의식이 정체되어서 잘못을 무한 반복하는 일, 그거보다는 의미 있죠. 그런 일은 끝내주게 됩니다. 역신이, 역병이 또는 뭐 코로나가.
자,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거나 똑같죠. 역신은 우리에게 발전할래? 아니면 다시 시작할래? <laughs> 해체하고 게임 다시 시작할래? 이런 질문을 던지는 역할입니다. 중요하죠. 그런데 그런 신성한 역신이 어느 날 개별적인 감정을 품게 되는 사고가 터졌습니다. 한 인간 여인에게 말이죠. 감정을 품었어요. 바로 처용의 부인입니다. 신라 헌강왕 시대 일이죠. 자, 처용의 부인의 이름 아무도 모를 거예요. 음, 마시, 마시였습니다. 마시는 아름답고 매력이 터지는 여인이었습니다. 모든 남정네들이 그녀를 선망했지만 오직 단 한 남자, 남편인 처용만은 그녀를 여동생 보듯 했어요. 처용은 개별적 사랑의 터널을 이미 오래전에 빠져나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를 향해 더 이상은 갈증나는 사랑을 일으키지 않았던 겁니다. 갈증나는 사랑. 제가 전에 컨텐츠 올린 적이 있었죠? 갈애라고 한다고. 우리가 보통 말하는 연애의 사랑, 조건적 사랑, 오고 가는 사랑, 그것을 갈애라고 한다고. 이제 그걸 졸업한 겁니다. 언젠가는 그 사랑을 졸업해야죠. 그리고 자비의 사랑, 동체대비의 사랑, 아가페의 사랑으로 넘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처용은 이미 넘어갔던 겁니다. 넘어갔으면 결혼하지 말든지. <laughs> 결혼을 왜 해가지고. 자, 아내는, 아내 마시는 처용의 의연함과 안정감, 그리고 넘쳐나는 그 풍류, 위트, 그것에 반해서 혼인을 했죠. 주변에서 권하기도 했고요. 왕이 권했어요. 헌강왕이. 근데 그가 자기를 보길 돌같이 할 줄은 꿈에도 몰랐죠. 어, 이 낭만이 넘치고 욕망이 넘치는 젊은 여자 마시가 가끔은 그를 눌러타고 억지로 그를 발동시켜 보려고도 했지만 <laughs> 그가 허허 웃는 모습을 보면 그냥 일어났던 욕정마저도 스르르 말라붙어 버리곤 했습니다. 참 안, 안 됐죠. 처용은 이미 남성 그 심볼이 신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간 상태였습니다. 이것을 부처님의 그 삼십이 상 팔십 정호 중에 하나라고 해서 마음장상이라고 해요. 마음장상. 말마자, 그늘음자, 감출장자, 모양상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남성의 그 심볼이 밖으로 드러나 있지 않고 이렇게 똘똘 말려가지고 몸 안쪽으로 쏙 이렇게 감춰져 있다고 할까요? 필요시엔 나올 수 있지만 그런 상태라는 겁니다. 부처님이 그러셨던 모양이에요. 근데 처용도 그런 마음 장상의 상태였다 그래요. 그러니까 욕망의 경계를 넘어서면 그런 상태가 된다고 음, 하는 모양입니다. 저도 아니라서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그녀를 충족시키는 것은 불가능했겠죠. 처용은 그게 미안하고 안타까웠습니다. 그도 마시를 사랑했지만 그 사랑은 원만무애한 태양 같고 달빛 같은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차라리 밤늦게 들어오곤 했어요. 서라벌에 가서 음악하는 패거리들과 어우러져 춤추며 놀다가 아무 생각 없이 그리고 밤늦게 집에 돌아오고 하는 걸 선택했죠. 그러니 독수공방 기나긴 밤을 그 마시, 그 아내는 고독하게 혼자 뒤척거리며 잠을 못 이루곤 했지요. 그러던 그녀가 짜낸 돌파구는 상상 섹스였습니다. 눈을 감고 상상으로 그를 받아들이고 자기를 열었던 거예요. 그래서 서로의 육체를 탐닉하는 그런 상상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그것이 의외로 너무나 짜릿하다는 것을 안 그녀는 매일 틈만 나면 그 상상 속에, 그 쾌락의 늪 속에 빠져들어갔습니다. 그런 그녀의 모습, 그 영혼의 찰진 파동은 근처를 지나가던 역신의 발목을 붙들었습니다. 그렇게 감미롭고 감정이 아름다이 파동치는 것을 본 것은 처음이었어요. 역신 입장에서. 그리고 그것은 어느 부부의 정사장면보다도 더 리얼하고 사랑에 차 있었고 뜨거웠고 간절함이 농을 치고 있었기에 역신은 그것을 보면서 황홀감에 빠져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역신 입장에서도 그 파동에 자신을 섞어서 파도치고 싶은 강렬한 욕망을 느꼈죠. 그래서 그는 조금씩 그녀의 에너지 속에 자신을 흘려넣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마시는 더욱 실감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죠. 그녀에게서는 그 모든 반응의 대상이 처용이었습니다. 그녀는 처용을 상상하고 있는 것이죠. 역신에게는 그녀가 인간 여자를 대표하는 여신인 셈이었고요.
두 에너지는, 두 영혼은 그날 밤 천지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연락의 불꽃으로 뒤엉켰습니다. 역신은 자기 몸의 상당 부분을 물체화시키면서까지 그녀를 파고들어서 만족시키려 했으며, 그녀는 자신이 느끼는 이 엄청난 느낌의 전율하며 다리를 허공으로 뻗고 부르르 떨었습니다. 그때가 바로 그 유명한 순간이었습니다. 서라벌 밝은 달빛 아래 밤새도록 노닐다가 들어와 자리를 보니 다리가 내이여라 하는 아내의 두 다리가 부르르 떨고 있는 것을 처용은 본 것입니다. 방금 돌아와서. 그리고 그 다리 사이에서 느껴지는 힘찬 이물감, 그것은 분명히 다른 존재임을 간파했던 것이죠. 두 다리에서 네 개의 다리를 느낀 것입니다. 그는 오랜만에 약간의 아련한 아픔과 상실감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는 곧 미소가 번져왔죠. 이것이 그 앞에 다가온 마지막 한 잔의 갈증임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갈증나는 사랑 한 모금. 그리고 그는 뒤돌아서며 고개를 훅 젖혔습니다. 마치 그 최후의 술 한 잔을 비우듯이. 그리고 손을 털며 걸어나간 그의 발걸음에는 이미 춤사위가 깃들고 있었습니다. 저 두 다리는 내 아내의 것이고 다른 두 다리는 어느 놈의 것인가. 나는 그것을 습관처럼 또다시 떠올리고 있구나. 누가 내 것이고 누가 남의 것인가. 내가 이리 춤추고 싶듯이 저들도 어우러져 춤을 추고 싶었을 뿐인 것을. 그가 마당으로 덩실덩실 손을 저으며 걸어나올 때 아내는 기척을 느끼고 눈을 번쩍 떴습니다. 역신도 거센 파동을 멈추었습니다. 새벽 바람도 그 순간 멈추었습니다. 별빛도 일체 벌레의 소리도 그 순간 멈춰졌습니다. 아내 마시는 그제야 자기 남편이 이제 돌아왔고 자신의 그 추한 꼴을 보았으며 지금 마당에서 춤을 추고 있음을 본 것입니다. 그 순간 아내의 촉수는 자기 몸의 감각의 표면에서 급속히 거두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더 깊은 곳으로, 내부의 대허공으로.
더 이상 분리의 악몽이 난무하지 않는 부동의 자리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역신 역시 그녀의 변화를 느끼고는 부끄러워서 정신을 차리고 몸을 거두어 처용 앞으로 미끄러지듯 바람처럼 움직여 갔습니다. 그리고 처용에게 자기 마음의 진심을 다하여 아뢰은 것입니다. 저는 역신이온데 잠시 그대의 아내를 탐하여 귀접이라는 무례를 저질렀습니다. 귀접 아세요? 귀신과 접한다. 즉 인간의 육체를 가진 사람이 어떤 신과 또는 귀라고 해도 좋습니다. 그런 존재와 어떤 방법을 통해서 약간 육체적인 것과 파동적인 것을 섞여서 그런 관계를 가지는 것을 귀접이라고 합니다. 이것에 맞들이면은 이건 약도 없어요. 어, 방법은 있습니다만 어, 화학적인 약은 없다는 얘기죠. 부적이 있어요, 이것도. 어쨌든 계속 말을 합니다. 역신이. 당신 방에 있는 귀신 베는 사인검으로 저를 베십시오. 저는 율령을 어겼습니다. 사인검이라는 것은 어, 인검, 즉 그 호랑이 인자를 쓰는 것입니다. 삼인검이 있고 사인검이 있고 그래요. 어떤 법식에 의해서 만든 나무검을 뜻하는데 보통 나무로 만듭니다. 뭐 쇠로 만든다고 안 될 건 없지만 어, 실제 물체를 베는 것이 아니라 귀신을 베는 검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인검으로 자기를 베달라는 거죠. 처벌해달라는 거예요. 율령을 어겼다고. 그때 처용은 역신의 언어를 중뇌의 신경망으로 성게, 아주 선명하게 느꼈어요. 그리고 대답했습니다. 그 검은 삿된 귀신을 잡자는 것이지 외로운 여인을 사랑해준 선신을 베고자 함이 아니외다. 이 말에 역신은 감동해서 약속하게 되죠. 네, 당신의 도량에 감동하였소. 이제 약속하건대 당신의 얼굴, 당신의 이름, 당신의 춤이 있는 곳에 나는 절대로 나타나지 않겠소이다. 원래 신명들은 약속 같은 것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왜 하지 않냐면 두려워서. 인간이 약속을 어긴 것보다 그 업보가 훨씬 무겁고 더 빠르기 때문입니다. 거의 즉각 업보에 가까워요. 그 역신은 처용에게 다짐을 한 것이고 어떻게 보면 계약을 한 것이고, 그래서 그 후 사람들은 처용의 얼굴을 그리고 또는 탈로 만들어서 썼어요. 그리고 그의 춤을 추고 그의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리에는 역병이, 전염병이 퍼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 처용과 그 아내와 역신의 마음을 헤아리며 부적을 내려봅니다. 이 시대가 처용을 원하고 있습니다.